초등학생 때 있었던 일이어서 그때 당시에 뉴스로도 많이 퍼졌었고 학교에서도 그 사건으로 인해서 희생된 사람들을 잊지 말자고 해서 하는 그런 캠페인이 좀 많이 있어서.
그때는 그냥 엄마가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좀 나이가 들면서 이제 그런 관련 영상들도 좀 보게 되면서 그게 어떤 건지 좀 알게 되었어요.
약간 슬프고 속상하고 거기 부모님들도 많이 힘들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
어릴 때는 그냥 방송으로 막 어른들이 어떤 사고가 있었구나 해가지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었는데 이제 클수록 이런 행사들도 있고 이런 걸 보면서 기사들도 보고 했었는데 그냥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.
아이들이 한번 아픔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도 한번 기억하기를 위해서 하늘에 친구들한테 편지도 쓰고 이렇게 리본 같은 거는 만드는 것도 직접 해보고.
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를 기억하고 이런 행사들을 하면서 더 저보다 어린 아이들도 이런 사고가 있었구나라는 걸 잘 알고 기억해줬으면 좋겠다. 그런 걸 많이 느껴요.
하늘에 보내는 노란 편지 기억하겠습니다. 안타까운 사건이었으니 본받고 깨달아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늘에서는 부디 편안하게 있으실.
그곳에서는 고통받지 않고 따뜻하기를 바라며.
언니 오빠들 앞으로는 더 이상 이런 사고가 없길 바라며 하늘에서는 그때의 무서움 두려움 다 잊고 부디 행복하고 편안하길 바래요. 사고 당시 저는 어렸을 때라 잘 몰랐지만 지금 생각하면 더는 있어서는 안 될 사고이고 많은 사람들이 언니 오빠들을 그리워하고 있겠구나 싶었어요. 앞으로도 매년 언니 오빠들을 잊지 않고 그날을 잊지 않을게요.